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큰 은혜 받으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우리는 모두 행복과 평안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죄와 허물로 인해 끊임없이 불안하고 공허합니다. 현대사회는 죄를 상대적인 것으로 여기거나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간주하며 개인의 자유와 행복을 최우선으로 내세웁니다. 그러나 성경은 죄가 모든 불행의 근원이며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죄를 깨닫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죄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죄를 가벼운 실수나 도덕적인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심각한 문제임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죄를 깨달을 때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가 필요함을 절실히 느끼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죄의 심각성과 그로 인해 생겨나는 깊은 슬픔을 나타내는 라틴어가 영원한 회개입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참된 회개는 일생 동안 계속되는 것이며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전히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때까지 멈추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깨달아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우리는 이 땅을 넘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 곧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 말씀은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로 모든 인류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었음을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당시 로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공존하고 있었는데 바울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누구도 스스로의 행위나 공로로 의롭게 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하려고 노력해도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죄를 깨달을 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죄로 번역된 헬라어는 하마르티아입니다. 하마르티아는 과녁을 빗나가다, 목표에서 벗어나다 라는 뜻을 가지며 히브리어 하타, 라틴어 죄, 영어 sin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마르티아는 단순히 도덕적인 잘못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표에서 벗어난 인간의 근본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하마르티아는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가져온 근본적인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사건이 바로 하마르티아의 시작이었고, 그 결과 인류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세 가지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째, 모든 사람은 죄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죄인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선한 행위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둘째, 죄를 깨달을 때 구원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심각성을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셋째, 죄를 깨달은 자는 천국을 사모하게 됩니다. 죄와 허물이 가득한 이 땅의 삶을 넘어 죄가 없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 곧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자신의 죄를 깨달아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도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야 비로소 우리의 죄의 심각성을 깨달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선언합니다. 다윗 왕의 삶을 살펴보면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지만 밧세바와의 죄로 인해 깊은 고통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나단 선지자의 비유를 듣고 자신의 죄를 깨달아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고 회개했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죄를 깨달을 때 하나님께 용서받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박해했던 죄인이었지만 회개한 후에 죄를 깨닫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만큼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달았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임을 깨달아야 하며 회개하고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삶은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 가지 실천 원칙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죄를 깨닫기 위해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우리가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서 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119편 9절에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하는 기준임을 분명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여 죄에 대해 민감해져야 합니다. 둘째로 죄를 깨달은 후 즉시 회개하십시오. 우리가 죄를 깨달았을 때 그 죄를 즉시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심을 약속합니다. 셋째로 천국을 소망하며 사십시오. 우리가 죄의 허물을 깨달았다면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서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이 땅이 아닌 천국을 소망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죄를 깨닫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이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축복된 시작입니다. 우리가 죄의 심각성을 깨달을 때 우리는 이 땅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처럼 이 땅의 삶을 넘어선 영원한 소망을 강조하는 라틴어 개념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신학자 존 칼빈은 우리의 모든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깨닫고 천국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됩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깊이 체험하며 오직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의 죄와 허물을 주님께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삶에 안주하지 않고 오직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이 죄에서 벗어나 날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